이천이십오 년 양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서른다섯 살 신미생 같은 경우 올해 발동이 난다 또 이 얘기가 나오는데 뭐냐면 내가 가만히 다니던 직장도 지, 내 혼자 지랄이 나서 옮길까 말까 지랄을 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 그래서 올해 신미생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자리에 계시는 게 더 나은 자리 찾는 거 쉽지가 않거든. 그래서 어, 신미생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워워 자, 자정을 하셔서 내가 있는 자리, 어, 직장이 됐든 내 하던 일, 사업이 됐든 그냥 유지하시는 게 도와주는 거다. 나한테, 어, 도움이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직장을 때려칠까, 때려치고 사업을 할까 이런 분들은 직장 계속 다니시고요. 사업을 하시던 분들은 이 사업 말고 다른 일을 해볼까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 그냥 하시던 거 하세요. 괜히 옮겼다가 내가 피봐. 그러니까 좀 그런 분들 내 마음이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시는 분들은 조금 내가 조금 참아봐야지 참아봐야지 해서 이십오 년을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흔일곱 기미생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 한 해 조금, 음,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안 하던 짓을 해서 관재가 낄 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평소에 안 하던 뭐 음주운전을 하, 음주운전을 한다든가 갑자기 뭐가 씌인 듯이 그런 분 그렇게 해서 관재가 걸린다든지 아니면 지나가다가 뭐 괜히 사람하고 말 붙였는데 싸움이 나서 그게 관재가 낀다든지 관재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마흔일곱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관재 조심을 해라. 사람으로, 어, 조금 싸움이 일어난다 했을 때 그냥 싸움으로 끝날 게 아니라 관재까지 경찰서를 간다든지 법원을 들락달락 한다든지 그런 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관재수를 조심해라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쉰아홉 정미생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그동안 쌓아놓던 거를 하루아침에 무, 무너질 수가 있다. 양띠분들이 올 한 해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가 봐. 지금 얘기가 좋게 나오지 않는 거 보니까. 어, 쉰아홉, 음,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그동안에 쌓아놨던 거를 내 욕심으로 와르르르 무너질 수 있으니 너무 욕심을 내지 마라. 내 거를 지켜서 그냥 유지하, 유지하는 게 지금 현재는 가장 중요하다. 얘기인 즉슨 뭐냐면 사업을 그냥 지금 그냥 평탄하게 무난하게 하셨던 분이 갑자기 사업을 늘려서 뭘 해보겠다 이런 결심을 하신 분들은 좀 자정을 하셔서 지금 있는 거 지켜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보시면 내가 문서를 늘리려고 지금 무리하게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냥 있는 자리에 계세요. 문서를 잘못 늘려서 내가 조금 요즘 대출 이율도 세잖아요. 대출로 허덕이다 보면 그거를 내가 잃어버릴 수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정미생 양띠분들은 내가 지금 너무 무리하게 어, 확장하고 펼치지 마라. 지금 있는 거 유지하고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고요. 그 다음에 을미생 어, 양띠분들 칠십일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그나마 지금 올해 양띠분 중에서는 그나마 낫네요. 뭐냐면 내가 지켜오고 지켜왔던 게 어, 예를 들어서 땅이 됐든 집이 됐든 내가 그동안 지켜왔던 게 갑자기 뭔가 땅값이 오른다든가 집값이 오른다든가 이렇게 이득을 보고 이익을 볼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을미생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이득 보고 이익 보고 금전으로 조금 일어날 수가 불어날 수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